자, 제가 이번에 죄송합니다. 뭐야? 일단은 제가 이번 시간 마크는 저도 여기 처음 와보거든요. 아까 방금에 앱을 깔아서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laughs> 하면서 그 좀비 막 왠지 지옥 들어갈 때 하는 거 아닌가요? 아닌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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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는데? 아닌가? 아닌데? 일단 좀 어디서 들어본 것 같고, 지옥 만드는 방법은 저도 알긴 해요. 근데 지옥에 한 번도 가본 적은 없어요. 지옥에 한 번도 가본 적은 없는데 한번 가보고 싶긴 해요. 뭐지? 위에 헬리콥터가 있나? <laughs> 헬리콥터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그래서 시끄러운 것 같은데. 안 돼. 저기 안에 뭐가 있어. 아, 여기 제가 들어가 봤는데? 아닌가? 아, 이거요. <laughs> 나 여기 안 봤는데. 뭐야, 이거? 뭔가 좀 <laughs> 으스하기도 한데? 제가, 아니, 이제 하나씩 갖다 놓아야겠다. 이렇게. 하나씩 갖다 놓고, 지금 서 있는 애들도 있을 수 있어. 네, 제가 이거는 다 아끼고 있어요. 왜냐면은 지금 제가 아이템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에다가 너무 많아서 제가 지금 여기에다가 다 보관을 해놓고 있는 거거든요. 목소리가 울리는 점 죄송드립니다. 저희 방에 원래 목소리가 울리는 편이어가지고 다 울린다고 울린다고 그럴 것 같아가지고. <coughs> 죄송합니다. 감기 걸렸죠. 감기 걸려가지고 이렇게 하는 건 어렵네. 아, 지금 이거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렉이 조금 많이 걸리는 점 정말 죄송드립니다. 제가 원래는 렉 그렇게 많이 걸리진 않은 편인데 갑자기 많이 걸리고 그런 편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편도 많이 있어가지고 네, 뭐야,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슝, 여기로 가야 되나? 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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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슝. 아, 저기가 끝이네. 여기로 가야 되겠군요.
이렇게 돌아서 돌아서 이거 뭐 어떻게 만든 거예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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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이렇게 옆으로 가고 또 올라가고 <laughs> 옆으로 가서 헐. <laughs> 헐 했어요. 여기 조심해야 돼요. 내려가서 옆으로 갑니다. 갑자기 잘 돼. 여기 조심해야겠다. 계단 올라가는 듯이. 어머, 조심해, 조심해. 안 돼, 조심해. <laughs> 죄송합니다. 저 혼잣말 진짜 잘해요. 제가 생각해도 잘한 것 같습니다. 제가 10분이 지나면 영상을 못 올리는데 제가 미니어처 영상이랑 마크 영상이랑 똑같이 하려고 합니다. 똑같이. 근데 비슷하게? 안 돼, 뭐래. <laughs> 그런 걸 하려고 합니다. 제가 유튜브에는 솔직히 말하면 뿌잉이거든요. 지금 제가 목소리가 왜 갑자기 안 울려? 왜 화장실에 있던 것 같지? <laughs> 제가 지금 아까 전부터 저희 동생이 들어와서 시끄럽게 할 수가 있어요. 저희 동생이 조금 시끄러운 편 O형이어가지고. 네, O형이에요, 저도. 근데 저는 조금 조용한 편이거든요. 근데 저는 안 돼! 죽었다. 저까지 올라갔는데. 아, 짜증나. 헐, 불, 저거 보세요. 불. <laughs> 아, 불 봐봐, 이씨. 헐. 아, 제가 안 그래도 저번에 헐. 이거 하다가 갑자기 물에 빠져가지고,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안 돼. 진짜 빡쳤거든요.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 이거 싫어. 물에 빠뜨려 볼 거예요. <gasps> 에이고, 안 먹어진다. 예스다. 엄청 깊어. 엄청 깊어요, 저기. 그래서 아씨, 또 밟는다. 아, 도대체 어디까지 가야 되는 거예요?
또 아까처럼 여기서 넘어지면 안 되니까 조심조심 가. <gasps> 저거 올라가? 헐. 아, 짜증내. 아, 속상하다. 일단 침대를 제가 지금 만들어야 되거든요. 카펫 만들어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뭐지 뭐 만들고 그래야 돼서 바쁘거든요. 그래서 여기 불을 넣으면 너무 지려나. 오! 왜 밝아? 엄청 밝아 왠지? 엄청 밝아. 헐! 저 좀비 있죠? 저기 보이시나? 화면을 크게 하고 싶은데 저기쯤에 좀비가 있어요. 헤헤, 안돼 좀비. 아, 귀엽대. 저 좀 이상해요. 딱 칼을 미리 준비해놔야 되거든요. 아니면 이상한 걸로 또 죽였다가 걔한테 막 좋은 거 주고 막 그럴 수도 있거든요. 제가 저번에 막 고기 같은 걸로 싸웠다가 고기 같은 걸로 미리 준비 안 해서 싸웠다가 끝났습니다. 보세요, 보세요, 보세요. 조용히 하라고 여기서. 아, 뭔가 긴장되기도 한데 해봅니다. 헐, 없는데? 야, 잠시만. 야, 갑자기 없으면 어떡해. 야, 그럼 어디 버렸다 모르겠네. 에이, 진짜. 짜증나. 여기로 가는 거야, 이렇게? 안 돼, 좀비는 여길 들어갈 수 없잖아. 제가 저번에 아, 근데 다행히 안 죽어 다행이에요. 뭔 꽉 하면 소리 들죠. 어딘지? 집이 넓어서 그런가? 아닌데. 왜 문이 열어져 있어? 문이 열어져 있지? <gasps> 아, 이쪽 문, 이쪽 문. 아, 두 개의 문이 있구나. 나도 참. <gasps> 헐. 나 저거 깨뜨림. 뭐야, 나? <laughs> 좀, 그렇죠? 이상하죠? 제가 좀 이상하긴 한데.
그냥 제가 얼굴 보이면서 영상을 할까 안 할까 생각도 했었거든요. 많이 했었는데 제가 얼굴이 못생겨가지고 그래서 아니 하면 욕 달릴 것 같고 그럼 또 여러분들 싸우게 되잖아요. 그럼 또 저렇고 그러니까 또 애들 신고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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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안 하고 계속 이러잖아요. 다른 분들. 그러면 또 <clears throat> 싸우게 되니까. 아, 갑자기 목소리 안 좋아진다. 어떡해. 또 싸우게 되면 그거니까 안 되잖아요. 싸우면 안 되니까. 지금 저도 만들 게 너무 많아요. 어, 홀. 아이씨. 안녕. 홀. 제가 지금 박스에다 넣을 게 많은데. 자, 아침이니까 좀비 없으려나? 안 돼, 그럴 리가 없지. 좀비는 당연히 있을 텐데. 벌써 좀비 오잖아. 나 도망칠 거야. 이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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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제가 저번에도 좀비한테 역습 보래. 혼자 지금 가고 있었는데 갑자기 좀비 앞에 나타나가지고 저 죽이는 거예요. 그래서 저 때렸더니 갑자기 안 죽이는 거예요. 렉 걸렸었거든요. 근데 바로 죽었던 거예요. 그래서 좀비 더 이상 안 나오더라고요. 좀비는 있는데 때려도 안 그래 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깜짝 놀라가지고. 어? 저같이 모양. 아이씨, 밖으로 나가야 돼. 근데 막 저런 걸 꺼냈다가 갑자기 좀비 딱 나오고 그럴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갑자기 툭 튀어나올 수도 있거든. 있기 때문에 네. 갑자기 툭 튀어나와가지고 씨. 아이고 힘들다. 요즘에 방송하는 것도 힘들. 헐! 그럼 안녕. 헐. <laughs> 그럼 안녕히 계세요. 도망칠 거야.